안녕하세요. 오늘은 판단하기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누구나 다 자기를 기준으로 상대방이나 이제 대상을 평가하게 마련이거든요. 그런데 다 그럴 수는 있는데 문제는 자기가 보는 관점이 그게 옳다 또는 그게 분명하다, 이제 이런 것들을 이 고집 피움으로써 이 범하는 오류들이 적지 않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누구를 평가할 때 상당히 조심하지 않으면은 자기의 어리석음을 노출하거나 자기가 틀에 갇혔다라는 것을 노출하는 격이 되지 않을까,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요. 가령 예를 들면은 이제 똑같은 방을 보고서도 어떤 분은 이 방이 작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, 누군가는 그 방이 꽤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작다와 크다라는 것은 굉장히 주관적이지 그것이 타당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뭘 기준으로 그 방을 크다라고 하는지, 뭘 기준으로 그 방을 작다고 하는지는 각자마다 자기 기준이나 자기 수준이나 안목에 따라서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내가 누구를 참 그 사람 똑똑하다 좋다라고 했는데 또 다른 사람은 눈 밝은 자는 그 사람이 굉장히 이기적이고 어리석다라고 여겼을 때 그러한 사람을 찬양하는 나를 어떻게 보겠느냐는 얘기예요. 눈 밝은 자가 볼 때는 제가 찬양하는 그 A라는 사람이 형편없는데 그 형편없는 걸 모르고 그 사람이 대단하다고 만약에 내가 자꾸 주장을 하면 나 역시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으로 이게 취급되고 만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그냥 자기 견해를 한 번 또는 많아야 두 번 정도 자기 입장을 밝히는 것으로 족해야지, 그 이상 주장하거나 극구 우기는 것은 이건 굉장히 잘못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이제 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기 쉽도록 하나의 이제 상담에서 있었던 사례를 예를 들면은, 어떤 부인이 저한테 와서 막 분통을 터뜨리면서 시어머니의 그 어리석음에 환장하겠다 이래요. 시어머니가 너무 이 어른으로서의 기준도 없고 힘도 없다.
그러고 아주 유치하게도 돈에 이 노예짓을 하는 것 같다고 시어머니를 막 흉을 봐요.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, 알아듣도록 좀 설명을 해달라 그랬더니 이제 큰 동서, 좀 큰 시아주버니는 이 굉장히 부유하게 산대요. 남편이 뭐 잘 나가서 이제 연봉도 높고 그런데 비해서 자기 남편은 뭐가 하는 일마다 이게 잘 안 되고 그래서 형편없이 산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자기는 시집 와서 늘 시댁에 이제 명절 때나 생신 때 미리미리 가서 대청소도 하고 음식 만들고 이렇게 몸 바쳐서 헌신을 했는데 그 큰데 시아주버니와 큰 동서는 다 차려놓으면은 당일날 삐죽이 와서 절만 하고 가는 형상이래요. 근데 얄미운 거는 그 부인도, 그러니까 큰 동서도 마치 손님처럼 그렇게 탁 와서 이 부모님께 드리는 봉투나 틱 내밀고 남편 갈 때 따라서 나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는 막 미리 와서 일하고 청소하고 또 뭔가 이렇게 차례나 뭐 생신상 이제 물려지면은 그거 설거지하고 뒷수습하느라고 몸이 부서질 지경이라는 거예요. 근데 이제 한 10년을 훨 그렇게 지내고 났는데 지난번에도 이제 그런 일이 있고 너무 이게 굴욕감을 느껴서 이제 자기도 가기 싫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서 시어머니가 어른이면은 어른답게 야, 너도 와서 공평하게 하라, 이렇게 지시를 못 내리고 입 다물고 있다. 그러고 그 주는 봉투 그거에만 감지덕지하는 모습이 너무 꼴불견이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뭐 일견 들으면은 그 시어머니가 참 어리석어 보일 수 있는데 그 시어머니가 왜 그러실까? 또 이 여자는 그런 불공평한 일을 어째 10년이 훨 넘도록 그렇게 꾸역꾸역 그렇게 해왔을까? 그게 의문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모든 어떤 현상은 겉으로만 보면은 불공정해도 사실 속속들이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다 그러그러할 만한 이유들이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도대체 뭐 때문에 이제 그 시어머니가 그렇게 불공정하게 나오는지 살펴보려고 했더니 이 부인이 이렇게 좀 움찔하면서 얘기를 안 하려고 해요. 그래도 이제 이왕 저에게 상담을 받으러 왔으니까 이 전체적인 전모를 알아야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다 해서 이제 제가 빡빡 이제 물었거나 찾아서 이렇게 퍼즐을 맞춰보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. 이 둘째 아들이 뭔가 사업을 한다고 막 부모님을에게 졸라서 부모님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준 거예요. 그런데 이 남편이 이게 뭔가 운이 나빴는지 아니면은 능력이 딸렸는지 이 사업을 한다고 했다 온박 빚만 지고 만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부모님이 사시는 집이 경매로 넘어가서 이분들이 길거리에 나앉게 되었어요. 그러니까 하는 수 없이 큰 형이 이제 돈을 내어서 자그마한 집이라도 부모님이 사실 수 있도록 마련을 해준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큰형 입장에서는 부모님의 재산이 동생에 의해서 다 날아갔으니까 이게 얼마나 분통 터져요. 어떻게 보면 부모님이 사시다가 돌아가시면 그 집도 2분의 1씩 받을 수 있는 유산이 될 수 있는데 어쨌든 그게 날라갔고 오히려 돈을 착출해서 부모님을 도와드리고 또 부모님의 용돈도 챙겨드려야 되는 입장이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 작은 아들과 이 며느리는 죄진 입장에서 꾸벅꾸벅 거 가서 이제 몸으로 대신 그 뭐 일을 한다든가 이렇게 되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 내막이 이런데 이런 걸 갖고 시어머니가 어른답지 못하게 처신한다. 돈이면 다냐 막 이래갖고 시어머니를 헐뜯는데 이게 오히려 합당하지 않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이참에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나이 들수록 이 어른들은 돈이라면 꼼짝하기가 어려워요. 응? 뭐 일정하게 들어오는 수입을 없는데 돈이 있어야 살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돈 주는 자식에게 입 바른 소리 하기가 아주 어려운 게 우리 인간이라는 얘기예요. 근데 이제 이 부인은 자기 남편이 부실해서 그런 사태가 벌어진 거를, 응? 그거는 어느새 잊어버렸는지 큰 시아주버니와 큰 동서가 얄밉게 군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빨을 갈고 그거를 제대로 이렇게 말 안 한다고 분통을 터뜨리고 이게 되겠느냐는 얘기예요.
그래서 모든 거에는 그러그러할 만한 이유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 부인이 시어머니를 함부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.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, 또 하나의 예는 이제 어떤 부인이, 이분이 이제 반듯하게 교육을 받은 분 같아요. 이제 결혼을 해서 이렇게 사는데 자기 남편도 아주 번듯하대요. 그런데 이상하게 자기 엄마한테 너무 함부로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부인이 그런 남편이 자기 친엄마인데도 함부로 하는 게 이게 마땅치 않으니까 당신은 왜 그래? 응? 상스럽다. 이 부모님께 효하는 그런 태도가 기본이 되어서 이제 바깥에 나가서도 예의를 차리는 건데, 정작 자기 어머니에게는 함부로 하고 바깥에 가서 이제 점잔을 떨고 입 바른 소리 하는 거는 가식처럼 느껴진다. 이제 이런 걸로 노다지 남편을 헐뜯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느 순간 남편이 입 좀 닥치라고 하고 이렇게 하면서 싸움이 벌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부부를 만나게 되었는데, 그때도 저는 배울 만큼 배운 이 남편이 뭐 때문에 자기 어머니에게 그렇게 함부로 할까, 무례하게 할까, 뭔가 이유가 있을 거다 이렇게 여기고 이제 부인을 나가 있으라고 남편에게 왜 그러느냐. 그래도 남편이 얘기 안 해요. 얘기 안 해요. 그래도 이제 제가 그렇다고 물러설 것 같지도 않고, 당신 아버님은 또 어머님은 뭐 하느냐 하는 분이냐 하고 묻다 보니까 이 아버지가 그 중동 붐이 불 때 이제 거기 기술자로 가서 돈을 버셨어요. 그러니까 40도가 넘는 그 더위에서 정말 죽기 살기로 돈을 벌어서 집에 송금을 하고 송금을 하고 했는데, 이 아들은 이제 어릴 때였지요. 이 어머니가 바람이 난 거예요. 뭐 그 시절에 그런 사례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혹시나 해서 그쪽으로 짚었더니 이 남자도 이제 말을 못하고 이제 저에게 털렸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이 어머니가 바람이 났고, 그 뭐라 그래요? 그 제비족이라 그러나 그 사람에게 왕창 돈을 뜯긴 거예요. 자, 이제 그러는 사이에 이제 아버지가 돌아오셨는데, 자기 아버지는 뭔가 사업을 하려고 이제 이 돈이 축적이 되어 있으려니 했는데 정작 돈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 싸우고, 이 와중에 이제 엄마는 잘못 투자해서 돈을 날렸다, 사기당했다, 뭐 이제 이렇게 됐는데, 어쨌든 자기 아버지는 그 없는 돈에 뭔가 빚을 얻어서 뭔가를 자기가 하고자 했던 사업을 벌렸는데 그게 잘 안 되면서 빚더미에 안고 쫓기다 결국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어요. 근데 이제 불행하게도 이 남자는 어머니가 외간 남자 만나는 걸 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남자가 참 어찌됐든 엄마가 바람이 났어도 돈을 다 탕진했어도 자기 엄마이니까 이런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할 수 있겠어요? 못하죠. 그래서 입을 꾹 다무는데 속에서는 이 엄마에 대한 이 무시, 화 이런 것들을 이제 감당을 못해서 막 그럴 때는 막 술을 마시고 나가고 이랬는데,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금도 그 옛날에 바람 피웠던 엄마가 지금은 아주 조신하게 살면은 이 아들도 다 지나간 일이니까 하겠는데, 어머님의 그런 어떤 경향, 기질 이런 게 지금도 간혹 나타나는지 어떤 뭐 영감을 만나느니 어쩌느니 그런 이야기가 심심찮게 들려오는가 봐요. 그러니까 이 아들은 자기 이제 이 부인의 남편은 그런 어머니에 대해서 울분이 이제 나올 때마다 이 부인 보기에 무례한 태도를 보였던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부인이 막 뭐라 그럴 때 이 남편이 부인에게 실은 우리 엄마가 옛날에 이러이러했어 이 이야기를 할 수 있겠느냐는 얘기예요. 얘기 못하죠. 응? 아무리 화가 나도 자기 엄마인 건 사실인데. 그래서 제가 그 남자에게, 아, 당신이 응? 참 속이 깊은 사람이다. 그래서 제가 부인에게 잘 얘기를 할 테니까 절대로 당신도 어머니의 그런 비리를 부인에게 얘기해서는 안 된다. 원래 그런 건 얘기하는 게 아니다. 오히려 이 남편을 그렇게 지지를 했더니 이 남편 얼굴이 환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부인에게 그랬어요. 어? 더 이제 소상히 말은 못하지요. 응? 말은 못하고, 자, 당신이 남편을 100% 안다고 착각하지 말아라. 당신이 아는 거는 이 불과 몇십 퍼센트에 불과하고 저 속 깊은 아픔이나 이런 프라이빗한 거는 모르는데 그거를 알려고 할 것도 없고 또 모르는 상태에서 함부로 판단하는 것은 오히려 당신의 무지만 드러날 뿐이니까 정 남편이 뭐라 그럴 때 에이 당신 조금 자제해, 이 정도 얘기만 하고 넘어가지 왜 그러냐라고 그걸 빠득빠득 알려고 하고 비난하고 이렇게 하지 않는 게 배우자 간의 예의다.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상대에 대해서 잘 아는 것 같아도 모르는 부분이 얼마든지 있다는 거. 그래서 너무 빡빡 우기거나 주장이 너무 센 것은 오히려 자기 무지를 노출시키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아주 조심하고 한 번, 두 번 얘기하고 안 되면은 물러서는 그런 태도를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 불필요한 우리가 갈등이나 싸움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